안녕하세요. 월 일억 버는 행정사 박준규 행정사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빡행입니다. 빡행이 오랜만에 유튜브를 하죠. 어, 진짜 시간이 좀 연말이라 바빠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빨리 가겠습니다. 오늘 십일월 이십삼일 일요일이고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 사업들이 이제 하나둘씩 어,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천이십육 년도 어, 청년 농업인들을 위한 지원 사업에 대해서 어, 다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빡행이 내용이 좀 많아가지고 좀 정리를 해봤어요. 정리를 해서 그 내용에 대해서 좀 오늘 할 건데, 우선은 어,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바뀌는 가장 중요한 농업에 관련된 지원 정책이 있는데 바로 청년 농업인에 대해서 영농정착 지원 사업입니다. 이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좀 미리 정리하고 갈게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뭐라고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까지가 대상이고 영농 경력이 삼 년 이하여야 됩니다. 삼 년 이하. 그리고 최대 월 백십만 원. 그리고 정부 지원금으로 최대 오억 정책 자금을 지원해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신청부터 그리고 선정 또는 탈락되더라도 어떻게 또 보완을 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을 어, 좀 이해하기 쉽도록 내용을 넣어봤습니다. 자, 첫 번째, 우선 어떤 사업이냐, 어떤 사업이냐인데, 이 사업은요, 농촌에 정착하려는 청년들에게 삼 년간 매달 지원금을 지급을 하는 건데, 바로 농지 또는 정책자금 그리고 교육 컨설팅까지 종합적으로 지원해주는 청년 농업인에 대한 패키지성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 사업의 핵심 목적은 뭐냐면, 첫 번째, 영농 초기의 소득 불안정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업을 만든 거고, 두 번째, 진짜 독립을 할 수 있는 농업인을 성장시키는 그런 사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단순한 어떤 뭐 보조금 사업이 아니라 의무 그리고 관리, 환수 제도가 매우 강력합니다. 그러니까 잘 갖춰져 있어야겠죠. 자, 그러면 자, 두 번째, 그럼 누가 신청하느냐? 누가 신청하느냐잖아요. 누가 신청하냐면 기본적으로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니까 이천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따지면 천구백팔십오 년생부터 이천팔 년생까지 지원합니다. 어떻게 해요? 천구백팔십오 년생부터 이천팔 년생이니까 아, 빡행은 지원 못하겠네요. 빡행은 팔십이 년생이다 보니까 네, 하여튼 뭐 그래요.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생부터 이천팔 년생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영농 경력이 삼 년 이하니까 농업 경영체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년 이내에 농업 경영체를 득한 사람 중에 삼 년 이내입니다. 그리고, 어, 병역 무조건 필해야 돼요. 왜냐, 중간에 가면 안 되니까. 아, 또는 면제를 받다거나, 그리고 사업장하고 거주지가, 어, 시군이 같아야 된다. 그러니까 사업장은 여기고 산 데는 다른 뭐 시나 군 안 돼. 같은 시군, 사업장이든 사는 곳이든 같은 시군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 명의에, 어, 그러니까 본인이 소유하거나 본인이 임차, 본인 명으로 임차를 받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박준규라는 사람으로 내가 소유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박준규로 내가 임차를 하거나, 이 명의가 명확, 명확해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신청 불가는 누구냐? 본인 명의 사업자 등록이 이미 되어 있으면은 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안 되고, 그다음에 회사나 어떤 그 기관에, 어, 사대보험에 가입돼 있는지 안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대학 재학생은 안 되는데, 어, 단기나 또는 야간이나, 어, 원격을 하시는 분은 가능해요. 그리고 건강보험료 기준에, 어, 들어가 있으면 안 된다. 어떤 그 초과되는 부분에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아, 이거 좀 웃긴데, 어, 진돗개는 제외, 진돗개를 제외하고, 어, 모든 개를 사육하는 사람 반대요. 아, 이거 좀 심각하네요. 그리고 과거 동일 사업 수령자는 안 되겠죠. 당연히 받았던 사람이 다시 들어오면 안 되니까. 하여튼 조건이 좀 까다로운 이유는 왜 그러냐면, 어, 국민의 세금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 농업에 뛰어들 수 있는 청년만, 어, 선발하기 위해서입니다. 아, 이거 진돗개가 자꾸 머릿속에 계속 나네. 진돗개는 가능한데, 진돗개 키우는 사람은 가능한데 그 외의 개를 사육하는 사람은 안 된다. 네, 그런 내용입니다. <laughs> 그리고 그러면 이제 무엇을 받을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정착 지원금을 줘요. 그러니까 바우처라고 보통 하는데 삼십육 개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지원을 해준대. 처, 처음 일, 일 차 년도는 백십만 원, 이 차 년도는 백만 원, 삼 차 년도 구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농협에서 청년 농업 희망 카드로 지급해서 뭐 자산을 취득한다거나 뭐 이걸로 뭐 유흥 사치하거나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백십만 원, 일 차 년도 백십, 이 차 년도 백, 그러니까 십만 원씩 써놓는 거죠. 삼 차 년도 구십만 원. 그리고 농협에서 카드로 주는데 자산을 취득한다거나 뭐 농기계 농지를 산다거나 이건 안 된다. 그리고 이걸로 유흥 당연히 안 되겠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돼 있다라는 거니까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에 농지를 지원해 주는데 이제 청년농에게 우선 임대라거나 매입 배정을 이제 농지은행에서 해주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coughs> 후귀농 또는 귀농 정책자금을 주는데 세대당 얼마? 최대 오억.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오억이에요, 오억. 별이 다섯 개가 아니라 오억. 이렇게 지원해주고, 금리는 무려 일 점 오 퍼센트. 아, 너무 좋죠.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오 년을 거치하고 이십 년 동안 이제 상환하는 그런, 어, 구조로, 어, 보시면 되고요. 후계농 선정 시에 정책 자금을 우선 배정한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자, 교육과 컨설팅이 있어요. 그래서 경영과 기술, 농지 여러 가지 정책들이 있잖아요. 교육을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농정원이나 농진청에서 그 교육과 온라인 과정에 무조건 이제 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원금만 주는 사업이 아니라 영농 기반 전체를 세팅해주는 어떤 일종의 컨설팅, 그러니까 육성 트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의무사항인데 가장 중요합니다. 뭐냐면 이 사업의 구십 퍼센트는 의무예요. 여기서 이제 걸리면 정책지원금의 전액, 참 걸린다는 표현이 웃기지만 제대로 안 쓰면 정책지원금 전액 환수가 됩니다. 그리고 후계농 자금 회수돼요. 그리고 자격까지 말통되면 앞으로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의무영농 기간 준수가 뭐냐면, 어, 지원받은 기간만큼 추가로 동일 기간 동안 영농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삼십 개월을 수령했다 했으면 삼십 개월 플러스 삼십 개월이니까 육십 개월을 해야 되는 거예요. 중도 포기 없습니다. 포기되면 그 월로 환산해서 환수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전업적으로 독립영업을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상, 어떤 다른 데, 다른 곳에 가 있으면 안 돼요. 뭐 이거 하면서 이것도 받고 저기 또 뭐 예를 들어 뭐 월급을 받는다고 딴 데 가, 다른 데 가서 그러면 안 되고, 그리고 가족에게 맡기고 본인이 다른 부업을 한다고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리고 부모 배우자에게 임차를 해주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매입 임차 농지에 대해서 직접 농사를 해야 합니다. 이걸 위반했다 어떻게 해요? 즉시 자격이 박탈되는 전액 환수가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영농계획을 이행해야겠죠. 당연히 그 계획을 했으니까 이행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성실신고 해야 됩니다. 어, 농업경영체 변경하면 십사 일, 이 주 이내 신고를 해야 되고, 뭐 미제출하면 이제 지급정지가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내용에 이렇게 올려드릴 거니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의무교육 미수시 이 개월 동안 또 차감해요. 의무교육 안 받으면. 그리고 선택교육도 이수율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또 이 개월 차감한다는 거 <clears throat> 참고하시면 되고요. 재해보험, 예, 재해보험 자조금 가입이 돼야 되는 거고, 이제 장부기록 당연히 해야겠죠. <clears throat> 매월 이십오일까지 어, 확정해야 됩니다. 자, 신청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신청 방법, 어, 그리고 평가하는 방법인데, 신청 기간은 십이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사업인데 언제요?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십일일까지 신청입니다. 그래서 신청서, 오 개년 동안 영농계획서, 그리고 건강보험료, 병역, 경영체, 소득, 경력증명, 기타 등등 자료를 제출해야 되는데, 자, 평가는 일 단계는 항상 뭐라고요? 서류 심사한다고 했었죠. 전에 빡행이.
그래서 정성평가 칠십오 퍼센트, 정량평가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해서 정성평가는 외부 전문가가 하는 거죠. 그래서 영농 계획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비전이라든가 이제 사업 계획 그리고 위험관리, 그 자금을 어떻게 집행할 건지 들어가고, 정량적 평가는 이제 교육받은 거, 그리고 자격증 있는 거, 시-, 그, 어, 청년에 대해서 신용등급이라든가 이런 여러 기타 자격들, 그리고 가점들이 있어요. 뭐 관련된 경진대나 이런 거 나간 것들이 있잖아요. 요런 게 있고, 두 번째는 면접입니다. 면접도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농업에 대한 그 자기 어떤 생각, 그리고 목표, 그리고 영농계획에 대해서 현실적으로 실현 가능한가, 그리고 이 사업을 하게 되는 어떤 이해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하는데 육십 점 미만이면 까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 점 미만이면 자연 탈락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육십 점 이상을 받은 소-, 사람을 쭉 일 등부터 꼴-, 꼴등까지 쭉 나열시킨 다음에 이제 고득점자 순으로 이렇게 선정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뭐 육십 명 뽑는다. 근데 사십 등이 중간에 포기했어요. 그럼 누가? 육십일 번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coughs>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또 중요한 거. 자, 선정이 됐는데 아까 뭐라고 했죠? 제재나 환수가 있을 수 있다. 이걸 좀 간략하게 정리, 정리하기. 이것도 세 가지인데 자격 박탈과 전액 환수가 있는데 어떤 경우냐? 다른 데에 상근직으로 간다든가 사대보험상에 가입에 대해서 딴 데 가서 일을 한다든가 영농 포기한다든가 의무영농을 불이행한다든가 자료 허위로 제출한다든가 자, 자, 자금을, 아, 오늘 왜 이렇게 버벅거려? 자금을 부정 사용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급기간 차감인데 교육을 미이수한다든가, 그 다음에 그 변경신고에 대해서 미신고했다라든가, 그 다음에 재해보험 자조금을 가입해야 되는데 미가입했다라든가, 그 다음에 장부 미작성하면은 안 한 만큼 지급기간이 차감이 됩니다. 아셨죠? 그리고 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지급 일시정지가 있는데 영농실적이나 장부를 미제출한다든가 소명을 했는데 안 한다든가 이래버리면 지급 일시정지가 됩니다. 자, 어, 다 왔어요. 어, 이런 사람에게 꼭 필요한데 어떤 거냐면 농업으로 본격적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오 년생부터 이천팔 년생까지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리고 실제로 초기 자금이 필요한, 농업에 관련된 초기 자금이 필요한, 어, 청년, 그리고 후계농 자금 오억 원까지 활용이 가능한 청년, 그리고 농업을 장기 직업으로 계획하는 사람에게 이렇게 지원해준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아셨죠? 그래서 정착지원금이나 후계농 자금이라든가, 그리고 농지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개, 세 가지를 패키지로 묶어서, 어, 지원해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하여튼 이천이십육 년도, 어, 청년농업인 영농정착지원사업, 안정적으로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농업 지원 패키지 사업입니다. 하지만 지원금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어떻게 계획대로 이행을 해야 된다고. 안 되는 거 어떻게 돼?
환불, 사후관리도 합니다. 환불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우리 청년 농업인들 있잖아요. 꼭 지원하세요. 일 차 언제라고요? 시, 올해 십이월 십일일까지 신청입니다. 언제? 십이월 십일일까지 신청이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다가 여기 번호 올라갈 겁니다. 민행이십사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자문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가겠습니다. 마이크가 없어서 목소리 크게 하다 보니까 업이 됐네요. 다음에 봐요. 안녕.